네, 안녕하세요. 품질쉐프 옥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품질 코어툴 5가지 중에서 마지막 자, MSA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전반적으로 개념 위주로 설명드리기 때문에 자, 깊은 내용은 별도로 필요하면 질문이나 다른 영상을 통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MSA란 이제 많이 들어보겠죠. 이제 Measurement System Analysis. 자, 측정 시스템 분석이에요. 자, 측정 시스템 분석이라. 자, 우리가 왜 측정 시스템을 분석을 할까요? 자, 데이터를 측정하는 설비와 사람에 대한 측정 신뢰성을 분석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설비와 사람에 대한 측정에 대한 신뢰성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설비와 사람에 대한 신뢰성을 분석한다. 자, 앞으로 우리가 이제 8D 프로세스나 이제 problem solving 관점에서 우리가 그 문제 원인을 찾는 과정에서 그 제품을 뭐 치수를 측정하든 아니면 검사를 하든 외관 검사를 하든 아니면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기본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근본 원인 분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면에 그런 데이터, 우리가 확인했거나 측정했던 데이터들이 만약에 오류가 있다면 근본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설비가 우리가 측정 설비로 이제 치수를 측정했다 봤을 때 그 설비가 우리가 모르는 오류나 아니면 문제로 인해서 정확한 데이터 값이 나올 수가 없었다면 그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이제 사람 간의 편차는 굉장히 심합니다. 측정 편차 아니면 검사의 수준. 그래서 우리가 MSA를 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해요. 보다 설비와 사람의 신뢰성을 분석하기 위함이다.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는 그런 우리가 측정을 통해서 얻는 데이터에 대한 신뢰도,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우리가 MSA를 하는. 간단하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측정 시스템은 뭐다? 자, 우리가 데이터를 신뢰하기 위해서 그를 분석하는 설비와 사람에 대한 신뢰성을 분석한다. 궁극적으로 이를 통해서 우리는 데이터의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다. 신뢰 확보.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이 개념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않는다면 향후 우리가 이제 problem solving 관점에서 특히 8D 프로세스를 배울 때 이런 MSA에 대한 개념, 그리고 6 시그마 개념에서 DMAIC 개념에서 DM, D는 이제 define, 그 다음에 measurement 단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항목으로 이제 확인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MSA는 크게 우리가 게이지 R&R. 자, R&R은 자, repeatability, 자, and reproducibility. 자, repeatability는 말고 repeat. 자, 요 정도 우리가 좀 알고 가야겠죠. 자, repeat. 당연히 반복성이겠죠. 자, reproduce. 우리가 reproduce 재생산하다는 게 재현성 테스트를 말하는 거예요. 재현성. 재현성 관련해서. 자, 그런 반복성과 재현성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본다는 거예요. 게이지 R&R. 측정을 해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verification하고 calibration이 있어요. 자, 우리나라 말로는 검교정이라는데 보통 사람들이 우리 검교정했어요, 검교정했어요 그래요. 자, 어떻게 보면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 좀 어떤 개념이냐면 검교정은 하나의 단어가 아니라 검정과 교정은 두 가지 합친 말이거든요. 그럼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게이지 RN에 대해서 이제 repeatability 반복성과 자, 그 다음에 reproducibility 재현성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세 명의 검사원이 있어요. 이렇게 미숙, 진숙, 혜영 세 명의 검사원이 있는데, 자, 각각의 미숙, 진숙, 혜영이 자, 하나의 뭐 반도체라는 제품의 치수, 이런 치수를 잰다고 볼게요. 10cm 100인데 공차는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뭐 0.1로 할게요. 그거를 쟀을 때 각각의 검사원마다 측정한 결과들을 세 번을 반복해서, 자, 3회 반복, 3회 반복해서 그 데이터 값이 일관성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우리가 반복성을 체크한다. 그리고 재현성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미숙이가 하나의 제품, 동일한 게이지를 통해서 동일한 제품을 측정을 3회를 했어요. 자, 다시 진숙이 미숙이 측정했던 것들을 다시 측정합니다. 또 혜영이 또 같은 제품에 동일한 제품에 동일한 게이지를 이용해서 측정을 합니다. 자, 그에 대한 전반적인 편차를 확인하는 게 reproducibility, 재현성 평가. 이해 가시나요? 반복성과 이제 재현성. 자, 반복성은 쉽게 얘기해서 이제 개개인의 이제 하나의 편차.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미숙이라는 검사원이 오늘 측정한 거랑 내일 측정한 거랑 동일한 제품을 측정했는데 편차가 발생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은 기분이 좋고 내일은 기분이 굉장히 다운돼 가지고 집안일 때문에 그러면 분명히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개인적인 기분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나 그리고 측정 편차들이 굉장히 많이 요동을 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repeatability를 확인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제품을 여러 명이 검사를 교대 시간, 예를 들어서 오늘 뭐 하루 24시간 돌아갔을 때 A, B, C조를 나눴을 때 A조는 미숙, B조는 진숙, C조는 해형을 측정을 하는데 번갈아 가면서, 근데 미숙이 잴 때랑 진숙이 잴 때랑 해형이 잴 때랑 각각의 데이터가 조금씩 다르면 안 되겠죠. 같은 제품을 측정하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 세 명의 측정의 편차를 최대한 줄이고 확인하기 위한 과정이랑 그 측정 방법이 이 재현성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이런 것, 이 정도는 적어도 이제 반복성과 재현성은 어떤 부분을 우리가 확인하고 어떻게 확인하는지에 대한 개념 정도는 이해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verification and calibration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제품을 측정하는 설비나 이렇게 이제 측정 도구, 이게는 이제 vernier calipers나 뭐 여러 가지 뭐 관련된 측정 도구, 또 관련된 뭐 여러 가지 큰 설비들이 있겠죠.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검증, 주기적으로 검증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설비의 신뢰도를 보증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검증하는 과정을 verification이라고 합니다. Verify. 자, 우리가 검증을 했더니 그 설비에 만약에 문제가 생겼어요. 기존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마스터 샘플 기준으로 해가지고 시료를 기준으로 이제 그 측정 편차가 실제로 나는지 안 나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는 게 보통 verification 제품을 설비를 검증하는 기본 방법인데, 그런 방법에서 결과가 자체가 이상이 발생이 되었다면 우리가 교정이라는 걸 합니다. 교정. 그거를 이제 calibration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검교정이라는 의미는 한 단어가 아니라 따로예요. 자, 검정을 통해서 문제가 생긴 거를 우리가 교정을 하는 거죠. 그죠? Verification을 통해서 문제가 생긴 설비나 사람을 우리가 calibration, 교정합니다. 사람한테도 우리가 calibration의 표현을 써요. 교정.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게이지 R&R에서도 만약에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다면 검사원들의 편차나 아니면 한 검사원의 뭐 날마다 약간 뭐 요동치는 검사 스킬이나 측정하는 스킬 자체가 좀 너무 심하게 왔다 갔다 하면 그 검사원들에 대한 calibration 교정도 합니다. 그래서 operator calibration이라는 용어도 있어요. 자, 뭐 이 정도까지 간단하게 MSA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리가 중요한 거는 MSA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양한 책이나 뭐 인터넷 뒤져봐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MSA라는 걸 우리가 개발 단계에서 그리고 양산 단계에서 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넘어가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뭐다? 자, 우리가 확보해야 되는 기본적인 데이터에 대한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자, 결국은 그 데이터란 건 사람과 설비, 측정 설비에 의해서 나오는데, 그 측정 설비와 사람에 대한 그 측정 신뢰도가 무너진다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원인을 찾고 사전 예방을 하는 부분에 있어 많은 어려움이나 문제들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뵐게요.